이번 오징어 게임 시즌투에서 아무래도 가장 강한 임팩트는 프론트맨에서 일 번 참가자로 변신한 황인호입니다. 그만큼 시즌투는 황인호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서사가 풀렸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점은 황인호가 아이에 대해서 발작 버튼이 눌린다는 점이었습니다. 황인호는 성기훈과의 대화에서 자신의 부인이 간경화라는 중병을 앓고 있고 그 와중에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으며 부인의 치료비를 위해 어딘가에서 돈을 빌렸지만 이 빌린 돈이 뇌물로 문제가 되면서 다니고 있던 직장에서 쫓겨났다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시즌 원에서 노출되었던 그의 파일을 보면 황인호는 뇌물이 문제가 되어 경찰을 그만두었고 또 황준호를 통해서 황인호의 부인이 사망했다는 것은 시즌투에서 사실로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지난 날을 꽤 진솔하게 성기훈에게 털어놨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부인이 임신하고 있던 아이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첫 번째 경우는 이 아이가 끝내 간경화를 이겨내지 못한 부인의 뱃속에서 같이 사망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두 번째 경우는 아이가 살아있을 경우인데 이 두 번째 경우에 무게가 조금 더 실리는 이유는 초반 동생 황준호가 찾아간 황인호 부인의 납골당은 있었지만 아이의 납골당은 없었던 점, 또 가족 사진과 함께 아이 사진이 있는 점을 봤을 때 아내는 사망을 했지만 그 아이는 무사하게 태어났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또 타노스와의 대화에서도 아이에 대해서는 유독 날카로운 반응을 보였는데 집에 가서 애나 보라는 그의 말에 발작 버튼이 눌리는 모습을 보이면서 아이는 어딘가에서 커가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황인호는 자신이 직접 아이를 돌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타노스의 말, 집에 가서 애나 보라는 이 말에 이제까지와는 달리 감정적인 대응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뭐라 그랬니?
만약 이렇게 아이가 살아있다면 황인호가 오징어 게임에 참가했던 시기는 이천십오 년, 또 시즌투에서 성기훈의 두 번째 오징어 게임이 진행이 되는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이기 때문에 황인호의 아이는 대략적으로 열 살 정도 되었을 것입니다. 어쨌든 황인호의 역린이 아이인 것은 분명해 보이는데 이런 감정이 아이를 임신하고 있는 준이의 결말에도 또 다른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성기훈은 오엑스 투표가 동률로 나오자 갑자기 오징어 게임 관리자를 상대로 반란을 계획합니다. 병정들의 무기를 빼앗아 무력으로 오징어 게임을 진압하려는 시도를 했지만 결과적으로 반란이 실패하는 결말을 맞게 되었는데, 그런데 왜 성기훈은 무장을 한 병정들이 몇 명이 있는지도 정확히 모르는 상태에서 왜 이렇게 무리한 시도를 하게 되었을까요? 이것을 알기 위해선 먼저 오징어 게임을 통해서 브이아이피들이 어떤 부분에 재미를 느꼈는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시즌 원을 돌아보면 브이아이피들이 게임을 보면서 유일하게 흥미를 잃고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던 장면이 있었는데, 그건 바로 성기훈이 마지막 게임에서 우승을 코앞에 두고 상우와 손을 잡으면서 막대한 상금을 포기하려고 했던 순간이었습니다. 오일남을 포함한 브이아이피들은 다른 사람을 밟고 올라서면서 부를 이룬 삶을 살았을 것이고 또 끝까지 올라간 그들은 본인들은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어 경쟁사에서 느꼈었던 재미를 느끼지 못하게 되니까 오징어 게임을 만들어서 참가자들의 인성이 나락을 가는 모습을 보고 우월감과 대리만족을 동시에 느꼈을 것입니다. 또 성기훈이 처음 참가했던 시즌 원의 오징어 게임에서는 첫 번째 게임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였고 두 번째 게임이 뽑기였습니다. 이 두 가지 게임은 다른 사람의 사망이 상금을 올리긴 하지만 다른 사람이 생존을 한다고 내가 죽는 게 아닌 나만 게임을 잘하면 생존을 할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결정적인 변곡점이 두 번째 게임이 끝난 밤에 일어나게 되는데 바로 참가자들끼리 숙소 안에서 사륙 게임, 즉 참가자가 다른 참가자를 죽여서 상금을 올리는 상황이 전개가 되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사륙의 밤 이후 세 번째 게임서부터는 줄다리기 게임, 징검다리 게임, 구슬 게임 등 다른 상대방을 죽여야 내가 생존할 수 있는 방식으로 게임의 형태가 근본적으로 바뀌면서 성기훈은 사륙 게임이 진행이 되면 그 이후부터는 이 게임의 성질이 참가자가 다른 참가자를 죽이게 되는, 그래서 참가자들의 인간성 자체가 파괴가 되는 방향으로 전개가 될 것이라는 것을 예감했을 것입니다. 또 참가자들의 이런 모습이 바로 브이아이피들이 가장 재미를 느끼는 순간이자 게임을 만든 이유이기도 하며 성기훈의 입장에서는 완벽한 패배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성기훈은 그러기 전에 이 게임을 멈춰야 된다는 생각을 절박하게 하게 되면서 불가피하게 무리한 작전을 펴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또 성기훈에게는 인상적인 장면이 있었는데 둥글게 게임에서 한 방에 들어간 성기훈과 무당, 또 준희가 함께 있던 장면에서 이 무당은 성기훈에게 타고난 명줄보다 길게 사는 이유가 있었다라고 하면서 준희의 임신한 배와 성기훈을 번갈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장면도 시즌 쓰리를 암시하는 장면으로 보이는데 굳이 양동근의 엄마가 산파였었던 설정이 있는 것을 봐서는 준희가 오징어 게임장 안에서 아이를 낳고 준희와 명기는 사망을 하고 이 아이를 성기훈이 키우게 되거나 이타적인 성격을 가진 성기훈이 아이를 위해서 오징어 게임에서 희생을 감수하는 결단을 내릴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정배는 삭막한 오징어 게임에서 현주와 함께 흑막이 없이 무해한 모습을 보인 몇 안 되는 인물입니다. 성기훈과 프론트맨을 잡으러 가던 정배는 결국 프론트맨 황인호의 총에 맞게 되는데 이렇게 사망 엔딩을 맞은 정배, 하지만 그가 생존을 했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이런 예상을 불러일으킨 이유는 프론트맨 황인호의 사격 습관이었는데 그는 시즌 원에서 병정을 처형할 때도 또 시즌 투에서 총격전이 시작이 될 때도 반드시 머리를 조준하는 버릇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배를 처형할 때는 헤드샷이 아닌 가슴 쪽을 쏘았는데
그래도 저는 내 역할을 다 하지 못해서 미안하다.
라는 심정이었어요.
이 장면이 성기훈의 감정을 극한으로 치닫게 하는 정배의 죽음을 이야기하는 만큼 헤드샷이 훨씬 극적이었을 텐데 정배의 가슴 쪽을 쏘는 자연스럽지 않은 장면이 연출이 됐습니다. 이는 프론트맨이 시즌 원에서 내내 헤드샷만 고집하다가 자신의 동생을 쏠 때는 어깨 쪽을 쏜 것처럼 굳이 정배의 다른 곳을 쏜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면서 정배가 시즌 쓰리에 살아 돌아올 가능성이 열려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 조금 더 설득력이 얹어지는 이유는 굳이 정배의 서사를 황인호가 엿듣는 장면이 나왔기 때문인데, 정배는 성기훈과의 대화에서 과거 노조 사태가 있었을 때 진압경찰이 무서워서 도망을 가고 싶었음에도 성기훈이 엄마를 부르면서 배가 고프다고 하는 잠꼬대를 하는 것을 보고 도망을 포기했다는 이야기를 하게 되었고,
그래서 나 때문에 못 나갔다고?
어.
이런 시청자만 알아도 충분했을 것 같은 정배의 서사를 굳이 황인호가 생각이 많아 보이는 표정으로 이 이야기를 엿듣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황인호가 성기훈을 대하는 모습을 보면 사람을 믿는 성기훈의 생각이 어리석다고 하면서도 인간 성기훈 자체에 대한 궁금증을 느끼는 태도를 보이는데,
나가면 소주 한 잔 사세요.
그렇다면은 정배의 서사를 듣게 된 황인호가 정배에게도 성기훈에게서 느꼈었던 감정과 비슷한 감정을 느낄 가능성이 커 보여서 시즌 쓰리에서는 정배의 뜻밖의 출연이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시즌 투 마지막 반란군에 참여했던 사람 중 서사가 부여됐던 사람은 성기훈과 대호, 또 황인호, 경석, 정배, 현주 이렇게 여섯 명인데 거의 모든 사람이 시즌 쓰리에서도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성기훈은 생존했고 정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황인호의 선택으로 생존이 추정되는 상황. 또 대호는 탄창을 가지러 숙소로 돌아갔다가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생존이 확정되었고, 트랜스젠더 현주는 탄창을 챙기러 왔다가 할머니의 만류로 생존하는 모습이 보여져서 시즌투의 다크호스 현주를 시즌 쓰리에서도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경석도 처형당하는 장면이 나왔지만 총을 쏜 병정의 키와 체구가 유난히 작아 보이는 점을 봤을 때 시즌투에서 서사가 풀렸지만 딱히 역할이 없었던 탈북자 노을이가 경석을 쏘는 척하고 구하는 이야기가 전개가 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숨겨진 쿠키 영상에서는 성기훈의 반란으로 인해서 난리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시즌쓰리에서 게임이 계속 진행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이전부터 기대감을 모았었던 영희의 짝꿍 철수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게 되면서 생존자들이 게임을 계속 진행하는 쪽으로 투표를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성기훈의 반란 덕분에 X에 투표했던 사람들이 많이 죽어나갔기 때문에 O에 투표한 사람들과 수적으로 열세인 X에 투표한 사람들의 갈등이 훨씬 더 심화가 될 것이라고 보이고 인간의 이기심을 조금 더 노골적으로 보여주는 시즌 쓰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오징어 게임 시즌 투의 결말 해석이었습니다.